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를 축원합니다. 어, 양자역학 이야기를 <laughs> 어쩌다가 보니까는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어, 양자얽힘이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 뭐냐 하면은 물질의 가장 기본인 기본 단위를 원자, 원자의 가장 밑바닥, 모든 물질의 가장 이제 기본 알갱이를 양자라 그러죠. 그 양자에 있는 현상 가운데 양자얽힘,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양자는 전하적으로 이렇게 스핀을 가지고 있어요. 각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이제 쌍둥이 양자를 만들었어요. 생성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 쌍둥이 양자를, 그죠? 양자라는 것은 관측하기 전까지, 그러니까 관측이라는 말은 외부에서 영향을 주기 전까지는 그냥 파동으로서 존재하죠. 확률로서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요 양자 두, 두 양자도 확률로서 존재하다가 한쪽의 양자를 딱 힘을 줘가지고 이제 전하의 스핀을 확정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요 반대는 정확하게 반대쪽으로 날아가는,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상태를 결정하면은 나머지 쌍둥이의 나머지 상태도 결정이 된다 이거죠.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이 되느냐 이랬는데 이것이 현상으로 관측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러면은 이 양자 사이에 서로 통신을 하는 거예요. 공간을 통해서 정보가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예요. 하나가 이렇게 바뀌면 딴 걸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응용을 한 것이 바로 어, 양자통신이죠. 그죠? 그러면은 만약에 중간에서 누가 감청을 한다. 그러면은 영향을 주니까는 바로 딱 서로 정보가 전달되다가 서로가 흥커러지니까 이것은 감청이 불가능한 통신이 됩니다. 보안이 완벽한 이런 통신이 되죠. 그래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 양자통신입니다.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양자얽힘 현상에서 정보가 전달되는 건 동시적으로 전달이 돼요.
동시적으로 전달이 된다는 건 뭐예요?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전달이 됩니다. 그것이 증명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양자 쌍둥이를, 양자 하나를 지구에 놔두고 하나를 저 머나먼 몇 광년에 있는 데다가 놔두고, 여기서 요거를 바꾸면은 저기도 딱 바뀌어요. 그러니까 서로가 이제 반대로 바뀌니까 의사가 전달될 수 있는 거지요. 이것을 양자얽힘 현상이라 그래요. 그러면은 이 양자얽힘 현상, 이게 우리들의 가장 행동과 우리들의 판단의 기본 단위인 업에도 바로 이런 현상이 있다 이겁니다. 그죠? 우리들의 가장 이제 기초 단위가 뭐겠어요? 우리들이 뭔가로서 결정이 되기 전에는 우리는 무한 우주의 편만에 있는 그러한 법신입니다. 법신이 있는데 업이라는 어떤 한정 상황에 부닥쳤을 때에는 구체적인 사건으로서 나타나요. 나로서 나타난다고요. 그것이 더 크게 나타난 것이 이 몸이라는 한계를 가지고 나타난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몸, 우리 생각, 우리 행동을 이루고 있는 가장 기초 단위인 업에도 가만히 살펴보면은 이런 양자 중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업과 업이 서로 만납니다. 업이라는 건 뭐예요? 나의 의지라는 인과, 그죠? 객관의 환경인 연이 이렇게 만난 인연이에요. 인연 속에서 비롯된 의지작용입니다. 이 의지작용에 보면은 한 축이 바뀌면은 다른 축이 바뀝니다. 그렇게 사랑하다가 하나의 사건이라는 요 변수에 의해 가지고 전체가 사랑이 미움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렇게 미워하다가, 아, 내가 오해를 했구나. 이 사람의 깊은 마음을 내가 오해를 했구나. 요 한 변화에 의해 가지고 이 미움이 사랑으로 바뀌어요. 그죠? 그러니까 극과 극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양자 중첩 현상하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업이라는 것은 서로가 서로가 이렇게 얽혀 있는 거예요. 그죠? 양자 중첩, 양자 얽힘하고 같은 거예요. 얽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존재해서 하나가 변하면 다른 하나가 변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업의 원리, 자연계의 가장 기본적인 물질의 원리, 모든 세상 존재의 원리, 마찬가지로 거기에 있는 양자 얽힘 현상은 우리 업에도 있다 그랬잖아요.
우리 업을 이루고 있는 인연들이 다 그렇게 상호작용을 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작은 하나를 바꿈으로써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만나기 힘든 사람을 만나, 만나기 어려운 사람, 싫은 사람을 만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거기에서도 나의 한 축이 바뀌는 순간에, 그죠? 이리저리 중첩돼서 모든 가능성을 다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나의 하나를 이렇게 확정을 하는 순간에 상대도 이렇게 확정이 되는 겁니다. 막 화를 내러 나한테 오는 사람한테 내가 환한 웃음으로서 맞이했습니다. 그죠? 화를 내러 와서 자동적으로 내가 그 화에 반응을 해야 되는데 정반대 환한 웃음으로서 맞이하는 순간에 상대의 이 화를 내려오는 마음도 스핀이 바뀌는 거예요. 양자얽힘같이 뭐 웃는 낯에 침 뱉으랴 이런 식으로 환한 마음에 상대의 긴장이 누그러뜨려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업에도 이러한 양자와 같은 얽힘 현상이 있습니다. 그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바로 거기에 대한 크나큰 열쇠가 됩니다. 그죠? 우리는 조건 주어진 대로, 프로그래밍 된 대로 반응을 하지 않으면 됩니다. 거기에서 여유를 두면 됩니다. 내가 왜 꼭 이렇게 행동해야 되느냐, 저 사람을 꼭 내가 이렇게 조건 반사적으로 행동을 해야 되느냐, 그럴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삼 초의 기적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어떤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삼 초간만 다시 멈추어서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그 내 생각을 멈추는 삼 초, 이 사이에 모든 게 다 달라집니다. 내가 그렇게 행동해야 될 이유가 없었던 거예요. 그것은 필연이 아니었어요. 충동이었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요 양자얽힘 현상, 이것을 생각해 보면은 우리 업은, 우리 인연은 내가 스핀을 바꾸기 나름입니다. 조정하기 달렸습니다. 모든 업과 업은 서로 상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쌍둥이 양자와도 같습니다. 하나를 바꾸는 순간에 다른 하나도 바뀝니다. 결국은 무슨 말이겠어요? 정해진 업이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바꿀 것인가, 어떻게 이루어 나갈 것인가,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 그것 하나만이 남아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내 마음 먹은 대로, 내 뜻하는 대로, 내 원하는 대로 항상 모든 것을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을 바꾸어 나갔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항상 깨어있는 마음, 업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일상적으로 말했을 때 삼 초의 여유, 생각을 되돌아보는, 행동을 되돌아보는, 충동에 제동을 거는 삼 초, 바로 깨어있는 마음입니다. 이 깨어있는 마음이 정해진 것 같은 이 업을 정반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내가 바뀔 때 상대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하는 겁니다. 부처님께 기도를 해서 내 마음이 부처님 마음으로 바뀝니다. 또 내 마음이 부처님 마음으로 바뀌었을 때 상대의 마음도 부처님 마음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양자얽힘 현상, 이것은 업의 원리이기도 하고 기도의 원리이기도 하고 변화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자유로운 삶, 행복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인과 연, 인연법을 살피면 살필수록 우리는 그 인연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 자유로움 속에서 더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더 걸림없고 빛나는 그러한 행복한 나날을 축원합니다. 안 되게 되어 있는 것 같은 것이 새롭게 새로운 삶의 지평을 열리는 계기로 작용하는 그러한 보람의 나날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